네, 드디어 손흥민 선수가 다가오는 20일부로 훈련소 입소를 명받았습니다. 해군 기초군사훈련이 지난해부터 3주로 단축됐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3주가량 기초군사훈련을 받게 됩니다.
일단 경례부터 하나 받고 가자.
아, 경례부터요?
근데 뭐지? 구호가?
해군은 필승입니다.
오케이. 첫! 경례!
필승!
필승! 바로! 근데 야, 딱 맞다, 야.
아, 형님 병장 제대하셨죠?
야, 30개월 만땅구. 야, 요즘 18개월은 감사합니다 하고 가야 되는 거야.
아, 저는 23개월 병장 제대거든요.
그래서 7개월 무지 길다.
근데 이제 우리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군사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선배로서 손흥민 선수 요것만큼은 주의해라! 빠밤! 베스트 5를 저희가 한번 뽑아봤거든요.
야, 근데 요 근래 보니까 손흥민 군대 간 거에 대해서만 이슈가 나오지, 군대 갔을 때 필요한 것들을 꿀팁을 줘야 되는데 그런 게 부족해요.
네. 네. 그렇죠. 아, 꿀팁을 줘야 됩니다.
그럼 다녀왔잖아.
네.
얘기해 줄게.
김병지가 추천하는 손흥민 군대 꿀팁. 첫 번째는요.
일단 줄 잘 서야 돼. 아니다.
중요해요. 줄 잘 서는 거 중요해요.
근데 남이 얘기할 때 그냥 줄 그러면 그 어떤 줄?
네.
그냥 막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거기에 꿀팁이 있는 거야.
아, 아닙니다.
자, 군대 가면 수백 명이 오잖아.
그렇죠. 네.
수백 명이 왔을 때 그냥 아무 줄 서면 되는 게 아니라 제일 가운데 서야 되는 거야.
네. 양옆으로 가운데, 앞뒤로 가운데.
왜?
진짜 중요합니다.
그렇지. 그 이유가 뭐냐면, 야, 이 두 줄 청소 이렇게 빼잖아.
네.
근데 가운데 여기 있는 애들, 야, 너네들 나와. 이건 안 되잖아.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이동하기도 힘들고 안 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앞줄, 옆줄, 뒷줄 이렇게 치다 보면 제일 가운데만 남잖아.
이거 진짜 꿀팁.
이 줄이 제일 중요한 알박기야.
그렇죠. 손흥민 선수 줄을 서실 땐 제일 앞과 뒤는 무조건 피하셔야 되고요. 제일 사이드도 피하셔야 됩니다. 항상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들어가셔야 되고요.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콕 박히셔가지고 티가 안 나야 되는데 손흥민 선수는 요거는 조금 이제 단점이 있어요. 어디 가나 티가 나니까.
근데 이제 조교들이 원래 이제 군대는 줄이라는 그 개념을 그때부터 가르쳐줘.
<laughs> 네네. 네.
다 빼고 나면 한 5명, 6명 남잖아.
네.
야, 너네들은 그냥 쉬어 그러거든.
그렇죠. <laughs> 아니면 좀 쉬운 걸 시키든지.
야, 그렇지.
<laughs>
군대를 나라 지키러 가야 되는데 잔머리 쓰러 가셨네.
너 한번 가봐.
<laughs> 아니,
잔머리 쓰게 되는지 안 되는지.
아 그런 거야? 몰라요. 나는 지금 이해는 안 가. 사실 뭐 나는 면제니까.
아. 근데 형범이는 어떻게 하다가 면제가 됐지? 무릎 수술만 다섯 번 정도.
국가가 내려준 장애 판정을 받아가지고 이제 군대를 못 가게 됐지, 아쉽게.
아,
어차피 주어진 시간은 다 똑같이 보내는 건 똑같은 거잖아.
맞아요.
근데 누군가는 좀 더 수고하고 누군가 좀 덜 수고하는데 뭐 좀 편하게 가려면 줄도 그 중에 하나다.
기초 군사훈련 받을 때는 숫자들이 몇백 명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줄만 잘 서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지.
근데 나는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뭔지 알아?
뭔데?
손흥민 선수가 가운데 딱 서잖아. 그러면 교관 눈에 손흥민만 보일 거야. <laughs> 내가 볼 때 타켓이 되지 않을까, 손흥민 선수가.
야, 그건 우리도 걱정되는 건데. 그래서 2번 과감하게 손흥민 선수에게 추천드립니다. 빠밤. 소대장 훈병 절대 하지 마라. 형님 이런 거 하셨잖아요.
나 짬장했어.
아, 짬장. 아, 짬장은 뭐예요?
짬장은 뭐냐면 일단 배식할 때 있잖아.
예, 예.
그 배식반을 이끌고 있는 그 중에서 또 장이 있잖아.
아. 예, 예.
분대장이 있는 것처럼 그걸 통솔했는데 그럼 뭘 하냐면 딱 오잖아.
예. 내려오죠.
동그랑땡 있잖아.
네네네.
동그랑땡.
몇 개씩.
야, 3개씩만 줘야 돼.
네.
4개 주잖아. 야, 3개씩 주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컨트롤 해주는 거야.
손흥민 선수, 내가 나름 이 시간을 알차게 보내야겠다. 지금 의지가 불타오르시더라도 절대 이런 직책은 맡으시면 안 됩니다. 맡는 순간 개고생합니다.
아니 근데 어쨌든 짬장은 좀 더 먼저 가서 준비해야 되잖아.
<laughs> 네. 네네.
요즘은 어떤 시스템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땐 그랬었어.
네.
짬장은 나름대로 괜찮은 게 또 있었었어.
뭔데요?
뭐냐, 배식을 하잖아.
아, 네네.
그래도 나중에 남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좀 더 양껏 먹을 수 있어.
아.
일단 다 버려야 되는 거니까.
저는 그런 거 전혀 없었어요. 저는 또 29살에 현역을 갔으니까 나이 순으로 많이 자르더라고요. 저는 뭐 소대장 훈병, 교반장, 분대장 훈병 할 수 있는 모든 걸 제가
다 뽑혀가지고 다 고생했거든요.
볼 때 높은 확률로 손흥민 선수는 요 소대장 훈병 요런 거 시킵니다. 야, 이거 안 할 수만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은데.
또 상징성이잖아.
예, 그렇죠. 네, 이게 손흥민 선수가 참 걱정되는데 제가 볼 때는 99.9% 하실 것 같거든요. 손흥민 훈병님 안 할 수 있으면은 하지 마십시오.
그냥 평범하게 묻혀서 그냥 자기 역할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혹시라도 군대를 안 가신 어떤 팬분들이 김병지, 김민구 너무 좀 저렇게 한다, 그래도 가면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다녀와 보세요. 저희가 왜 이렇게 하는지 <laughs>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손흥민 선수가 꼭 주의해야 되는 점 세 번째, 종교 행사는 꼭 참석하라.
종교행사 가서 손 다 들고 나면 다 가잖아.
그렇죠.
그럼 나머지 사람들을 또 놀릴 수가 없잖아. 야, 너 여기 청소해.
그러니까요.
저기 뭐 잔디 뽑아. 여기 뭐 물 줘.
그게 제일 억울해요.
이런 게 있으니까 종교행사 가면 또 초코파이 또 주잖아.
그게 사실 예, 몽쉘 주는 종교 쪽으로 확 쏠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맛있는 거 주는데 가겠네.
그렇지.
이야, 이거.
걸그룹 노래가 나온다니까? 진짜 다르게 들려. 거기서 들으면은 평소에 그 어떤 군가를 제외한 음악이란 것이 없단 말이야. MP3 이런 게 허용이 안 돼 있으니까 기초 때는.
형님 때는 걸그룹 누구 나왔어요?
아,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었어.
방실이 이런 거.
아니, 우리는 그런 <laughs> 우리 때는 그런 건 없었었어. 시대가 많이 좋아진 거야.
형님 때도 혹시 막 위에서 막 미사일 쏜다 그러면 휴가 다 취소되고 그것도 막 다 그랬나요?
당연하지. 그때는 그냥 우리 휴가 나올 때쯤 돼가지고 북한 이슈만 없으면 다행인데 갑자기 누가 내려왔다.
아. 네.
갑자기 무슨 이슈 터지면 다 외출 외박 다 금지야.
그때 되면 정말 아, 우리의 주적은 누구구나 빡 오지 않아요 진짜.
그 국가 간에 확실히 챙겨.
아, 정말 건전한 국가가 아니 확 생기죠. 휴가 잘리고.
최대의 적은 누구냐 그러면 딱 나와.
자, 손흥민 선수 기초 군사훈련 받으러 가기 전에 이것만큼은 명심하세요. 네 번째, 손목 시계는 필수다.
시계 가져가야지.
<laughs> 아, 형님도 똑같이 시계 찼었죠?
일단은 밥대를 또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또 훈련 시간도 얼마나 걸리는지도 알아야 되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람이 필요할 때도 있고.
예, 그럼 꼭 필요한 거야.
네. 형님 때는 뭐 쓰셨어요?
브랜드? 야, 너네들 알려나?
뭐예요?
돌핀이라고?
<laughs> 아, 지금 브랜드. 기억나, 기억나.
돌핀스 있어.
그 진짜 돌고래 모양의.
검정색인데 군인들에게 완전히 최적화되어 있는데 지금도 나와. 그래서 진짜 튼튼하고 오래가.
아, 우리 때는 G샥이었거든요, G샥.
야, 근데 진짜 너무 크잖아. 아마 40대 중반부터 아마 60대까지는 돌핀 아마
네네. 세이코 아니면은 G샥 저희는.
우리는 돌핀 했는데 그 군대에서 팔았을 거야 아마 그때 당시에도.
아하. 손흥민 선수 절대 전자시계가 필요하다고 해도 비싼 거 차고 가시면 안 되고요.
뭐 롤렉스 지금 뭐, 아니 뭐 스폰돼 있지 않나?
에이, 안 돼요, 안 돼요. 아, 태그호요.
네.
태그호요.
아, 네네.
아, 태그호요도 전자시계 나올 거야 아마.
그렇죠. 손흥민 선수 그거 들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땅에 구르고 막 이러면서 기스 다 나고 싸고 튼튼한 게 최고예요.
아, 흥민아 연락 줘. 내가 돌핀스 있잖아. 좋은 거 하나 사다 줄게.
<laughs> 돌핀.
저는 이걸로.
<laughs> 진짜 무서워요.
저는 배꼽시계.
저 진심으로 좀 걱정되는 게 하나 또 따로 있어요.
뭔데?
3주 동안 축구를 못 하게 되잖아요. 경기 감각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손흥민 선수가 피해를 보진 않을까요?
근데 경기력 있잖아. 그런 센스들은 20세 때 딱 정리가 되면 70세까지 안 바뀌어.
네네. 경기 감각.
이제 허정무 이상에 공차는 거 있잖아.
네네.
옛날이랑 지금 똑같아.
아, 진짜요?
승부욕 튀겨.
어, 네네.
근데 그거는 문제가 없는데 제일 걱정되는 것은 일단은 삼시세끼 먹으면서 훈련을 못하고 그냥 군사훈련만 하잖아.
네네.
근력의 질이 바뀌어.
아, 근력의 질이 바뀐다고요?
완전히 바뀌어.
어,
일단은 먹는 칼로리부터 탄수화물하고 이런 것들 다 다르잖아.
네네네.
이런 것들 때문에 3주 동안 먹게 되면 아마 나와서 몸 만드는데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거야.
아, 진짜요?
경기 감각 찾는 건 일주일이면 되는데 그런 트레이닝을 통해서 몸이 컨디션 찾는 건 한 달 걸려.
네. 저는 완전 의외였던 게 사실 일반인들은 군대에 들어가면 몸이 체질이 개선되잖아요. 운동선수 레벨에서는 아무래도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관리를 못 받으니까 더 나빠진다는 거네요.
그렇지. 운동을 못하니까 일단은 먹는 거에 비해서 근력의 질이 달리 되는 거야.
어, 떨어지는 거네요.
그러면 내가 걱정하는 건 3주간 훈련하고 나오면 어쨌든 그 다음 시즌에 대한 준비는 승민을 해야 되는 거잖아.
예, 예, 예.
근데 그 기간을 한 달 정도 잡았을 때 만약 이 기간 안에 지금 이 녀석 바이러스 있잖아.
네네.
물러나고 난 이후에 경기장에 뛰어야 된다 생각하면 아마도 한 달 정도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는 거야.
네.
이런 정도의 할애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하루에 30분만이라도 조깅을 할 수 있으면 좋겠거든.
네. 네네. 아, 근데 조깅은 보통 군대 안에서 기초군사 때 지겹도록 하게 해줍니다.
근데 그거랑 이거랑 또 다르잖아.
아, 손흥민 선수의 레벨에 맞는 조깅을 해야 된다.
그렇지. 근데 그게 또 예를 들면 이 국방의 의무는 누구나가 똑같이 지는 거잖아.
아, 네네. 어,
민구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공을 차도 사실 그 전하고 별로 비교가 안 되잖아.
음, 음.
거의 똑같잖아.
그건 그렇지.
우리는 매일 차던 사람들은 그 감각이 조금만 변해도 그 차이가 좀 크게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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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매일 하던 사람들은. 그러다 보니까 그걸 찾는 데 있어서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해야 된다.
음,
그 뒤에 거는 생각하지 말고 동기생들이 하는 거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해내고 해야지만 더 주목될 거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좀 생각해.
와.
어쨌든 운동선수에게는 3주간의 훈련은 달리 받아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저도 궁금한 게 손흥민 선수 혹시 들어가면 축구 한 판 시킬까요? <laughs> 위에 사장님이랑 <laughs> 야, 걔 한번 불러와봐.
오.
아니, 나는 무조건 한다라고 봐.
<laughs> 아, 무조건 한다.
우리 때도 소대별 축구대회를 했었거든.
네네네네.
왜 그러냐면 일요일날 남는 시간에 뭐 체육대회 비슷한 걸 하잖아.
네네.
손흥민은 무조건 내가 볼 때 사단장님하고 공을 한번 찬다.
그러면 손흥민 선수 절대 손흥민이 되면 안 됩니다. 절대 호날두 메시가 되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어시스트를 하셔야 됩니다. 외질같이 하셔야 돼요. 맞나요?
공격번호 나와요. 골대를 넣고 지가 세리머니 안 하면 큰일 나지.
아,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막 헛다리로 혼자 다 제끼고 안 됩니다. 손흥민 선수 철저히 패스 플레이 부스케츠 같이 하셔야 됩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이제부터 뭘 할지 미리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일단 1주차 일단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제시훈련.
정신교육.
앞으로 가, 그 좌향 앞으로 가, 우향 앞으로 가, 뭐 뒤로 돌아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맞추지. 이 훈련할 때 조교가 좌향 앞으로 가 할 때 어디 발에 떨어지는 줄 알고 거기다 딱 해줘.
가! 항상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게 하다가 발 꼬이는 친구들.
이제 그 친구들은 어떤 거냐면 손하고 발하고 같이 나갈 친구들.
<laughs> 아, 진짜 있어요.
근데 늘 있어.
진짜 웃지 마세요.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
이제 1주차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훈련 할 테고, 왜냐면 6주 같으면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눠줄 텐데 아마 1주 안에 그런 거 다 제식훈련, 정신훈련 외우는 거 다 할 테고, 그 다음에 2주 때는 벌써 있잖아.
3주니까. 네네. 군가 외우고.
이동하면서 뭐 총검술, 그 다음에 뭐 사격술 등등등 해가지고 그런 고난이도까지 다 갈 거야 아마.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은 요 해병대 3주차 때는 행군도 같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행군은 아마도 우리 경험상 제일 마지막 하루 전에 하더라고.
네네.
근데 그게 제일 마지막 힘든 훈련이잖아. 그때 하는 거고, 3주 때는 우리 때는 그랬거든. 6주차 같으면 수류탄 던지는 거. 그 다음에 그거 뭐지 이거? 막 포복하고 각개전투.
포복.
각개전투도 하고, 각개전투 할 때는 진짜 실탄이 넘어가잖아 위로.
그렇죠.
그러면 포복하고 뒤로 가고 마지막에 가서 뭐 총 쏘고 이런 것들을 그게 다 하는 거야. 근데 이걸 3주 동안에 하려면 정말 빡시게 해야 될 거야.
아, 근데 손흥민 선수 동기들은 진짜 신날 것 같아요.
이야, 그 동기생들 내가 볼 때는 사인 다 받을 거야. 모자에, 군복에.
아우, 그쵸.
아마 20일 날 들어가려고 하는 친구들 많을 거야 아마.
아, 그러니까요.
야, 우리도 들어갈까?
<laughs> 아, 진짜 할 수만 있으면은 저 은근 진짜 의향 있어요. 가가지고 진짜 알려주고 싶어요. 오늘 형범이가 이렇게까지 <laughs> 침묵하는 컨텐츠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말 좀 해줘요, 형범아.
근데 얘기만 들어봐도 부상을 일부러 야기시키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손흥민 선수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당연하지. 그치. 우리 대한민국 이 군대 군인분들은 대단한 거야. 정말 존중받아야 되고, 미국에서는 진짜 막 무공훈장 받은 뭐 이런 군인분들 공항에 뜨면은 그거를 말해줘야 되는 게 그 조항이에요. 무조건 말해줘야 돼. 오늘 승객 여러분, 우리 aircraft에는 어떠 어쩌고 활약하신 어떤 어떤 분이 탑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하면서 그 사람을 제일 먼저 막 박치고 막 다 그러거든. 진짜 우리나라도 그런 거 해야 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들의 존경을 담아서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우렁차게 경례 한번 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필승을 해야 되냐?
아, 형님께서는 형님 나오신 부대, 자기 부대로 하죠.
우리 뭐 있는지 모르겠네.
형님 아마 충성 아니셨을까요?
아, 충성했을 것 같아.
저는 아마 필승이고.
저는 면제입니다.
<laughs> 차렷 경례 필승!
충성!
면제!
바로. 근데 야, 총을 한번 사봐야지.
아, 청이요?
야, 라인 밟아, 라인.
와, 나 다 야, 적군이 다 도망가겠다, 야!
자, 김병지 훈병 격발합니다.
이런데. 아니, 뭐 스나이퍼야?
<laughs> 아, 이게 왜 이렇게 긴장돼?
야, 심호 왜 안 맞아?
<laughs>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긴장돼?